제가 왜 지금 로봇 청소기 중에 저 제품을 고민을 하고 있느냐.
어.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진짜.
요즘 나온 로봇 청소기가 그게 돼요. 비움기능,
그러니까
어, 그래.
세척 기능,
자동 세척.
어,
자동 세척 기능. 그리고 심지어 걸레까지 빨고 건조를 해주니까 그래서 청소 고민을 해결해 주는데,
말아줘. 응.
응,
근데 또 뭐 국내 제품도 좋은 제품도 많고 해외에서도 좋은 제품이 많아서 어떤 걸 사야 될지 고민이에요.
응,
지금 저런 성능이 있는 로봇 청소기가 있다면 구매를 결정할지 말지.
어.
음.
탐나는데?
자, 그럼 하나, 둘, 셋 해볼까?
어, 하자, 빨리. <laughs> 나 이래.
자, 제가 하나, 둘 외쳐주세요.
어,
자, 하나, 둘, 셋.
뭐야?
어, 맞아.
어,
저의 이유는 제가 이거, 저는 이제 강아지가 이런 걸 무서워해가지고 사실 사용
음, 음, 어,
어, 맞아.
못하고 있는데 이걸 사용하고 있는 친구들의 후기가 삶의 질이 엄청나게 올라.
음, 맞아.